안녕하십니까. 통생통사 강동완TV입니다. 북한의 뮤직비디오가 달라지고 있습니다. 북한의 뮤직비디오, 지금까지는 자연을 배경으로 하거나 주로 가사와 관련된 내용을 만들었는데요. 아마 지금 북한에서 가장 톱 가수를 꼽으라고 한다면 김옥주라는 가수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. 한국에도 잘 알려져 있죠. 지난번 동계올림픽 한국 공연 때 와서 제2에게를 불렀던 바로 그 가수입니다. 이 김옥주라는 가수가 김정은 시대에 가장 인기 있는 북한의 가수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이 김옥주를 중심으로 바로 뮤직비디오를 만들었습니다. 아주 특이한 게 한국에서 만드는 뮤직비디오와 동일한 형태로 오디오 녹음실에서 믹싱하는 장면도 있고요. 마치 드라마적인 요소를 가미해서 만든 비디오인데 얼마 전에 김정은이 국무위원회 연주단의 공연을 관람을 했습니다. 이번 공연에서 2시간 20여 분 공연 가운데 약 25곡 정도가 연주가 되었는데 김옥주는 무려 22곡이나 노래를 부릅니다. 거의 김옥주의 독무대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김정은이 정말 김옥주를 이렇게도 좋아하나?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. 자, 그런 김옥주를 중심으로 만든 뮤직비디오 한번 감상해 보시겠습니다.
뜨락에 아이들 뛰놀고 내 집에 웃음꽃 넘칠 때면 행복에 이 요람 지켜준 그 사랑 어려워 못 매네. 모진 풍파를 다 막아주며 보살펴 주시는 원순이 뜨거운 정이 뜨거운 정이 사무쳐 아는 꿈쳤네. 내 오이 꿈인들 잊으랴 빗줄로 흘러든 그 정을.
창밖에 빗바람 세차도 마음에 그늘이 있었던가. 금손 곁에서 울려와 언제나 근심을 몰랐네. 햇빛을 안고 천리 만리길 찾아오시는 원순이 사랑의 자우, 사랑의 자우, 이뜨락에 새겨있네. 내 고이 숨친들 잊으냐 숨결로 간직한 그 정을. 운명을 지켜준 부모다 귀한 품 세상에 또 있으랴. 이 생명 그 품에 다 바쳐 언제나 한 길만 걸으리. 한 생을 다해 못 다가면은 대를 이어서 끝까지 우리 운순이 오직 한 분만 일편단심 따르리라. 내 고이 변함이 있으냐 그 정을 따르는 한 마음 한 생을 다해 못다 하면은 대를 이어서 끝까지 우리 원수니 오직 한 번만 일편단심 따르리라. 내 허이 변함이 있으냐 그 정을 따르는 한 마음.